자, 컨트리맨 S 페이버드 모델이고요. 페이버드 trim 같은 경우 이렇게 그릴이라든가 범퍼 하단이라든가 휠이라든가 뭐 사이드 스커트 이런 부분들이 좀 금색으로 포인트를 줬어요. 반면에 이제 클래식 trim 같은 경우에는 좀 그릴이 좀 블랙으로 들어가 있죠. 휠도 좀 십팔 인치 휠이 들어가 있고 선루프도 빠져 있고요. 그리고 뭐 실내 카메라도 빠져 있고, 그리고 시트 선택도 안 됩니다. 클래식 트, 페이버드 trim 같은 경우에는 십구 인치 휠에다가 이제 시트도 브라운이랑 블루랑 두 가지 중에서 선택을 하실 수가 있어요. 파노라마 선루프도 들어가 있고 친환경 소재라든가 뭐 이렇게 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세련되면서 고급스러움도 제공이 되고 하만카돈 스피커도 들어가 있고, 그리고 이렇게 클래식 trim 같은 경우에는 몰딩이 louver로 되어 있는데 이제 페이버드 trim 같은 경우에 이렇게 블랙 몰드로 되어 있어요. 그래서 훨씬 더 고급스러움이 부각이 됐죠. 이렇게 보시면 이런 버튼들도 예, 비엠더블유 이렇게 적용이 됐죠. 마사지 시트도 들어가 있고, 마사지 시트 같은 경우에도 이제 뭐 운전석이라든가 조수석 이렇게 좀 개별적으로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. 통풍 시트는 안 들어가 있고 이제 출력도 좀 늘면서 굉장히 driving 하시기도 좋아졌고요. 승차감도 굉장히 기존 모델보다 많이 편안했어요. 이것도 좀 장점이고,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뭐 기존 걸 그대로 사용하지만 디자인이 좀 바뀌었고요. Adaptive cruise도 들어가 있고 paddle shift가 없는 게 조금 아쉬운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가속할 때 그 뭐라 그래야 되냐, blow valve 소리가 또 들리, 들어보실 수가 있기 때, 나오기 때문에 그런 것도 좀 driving 하시는 즐거움도 느껴보실 수가 있어요. 그리고 페이버드 trim 같은 경우에는 이 파노라마 선루프도 적용이 되어 있고 하만카돈 스피커도 들어가 있고, 그리고 또 좋은, 예, 이 드라이브 리코드 실내 카메라도 들어가 있고요. 또 좋은 게 또 다른 점이 뭐냐면은 카메라 view가 around view가 들어가 있습니다. Around view라든가 쓰리디 view, 자동 세차장 view도 들어가 있, 있는 반면에 클래식 trim 같은 경우에는 이런 옵션들이 다 빠져 있어요. 가격이 칠백만 원 차이가 나는 만큼 그만큼 좀 옵션이 많이 빠져 있습니다. 휴대폰 무선 충전이라든가 이렇게 글로브 박스 공간도 여유롭고요. Ambient light도 되게 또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고, 수납 공간도 여유롭고, C타입 충전구도 두 개 들어가 있고, armrest 같은 경우 이렇게 슬라이드로 되어 있기 때문에 필요에 따라서 뭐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렇게 전방 카메라도 들어가 있습니다. 복합 연비는 여기 십 점 팔 킬로미터가 나오고 연비도 괜찮은 편이고, 그리고 기존 모델보다 뒷좌석 공간도 많이 여유로워졌고요. 뒷좌석 편의상 같은 경우 열선 시트는 원래 안 들어가 있고 송풍구라든가 이렇게 C타입 충전구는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루프 마감도 좀 블랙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또 고급스러움도 강조가 됐고, 실내 디자인, 전체적인 실내 디자인은 이렇게 뒤에서 봐야 좀 보실 수가 있어요. 좀 심플하면서 좀 옛날 디자인 좀 채택한 이런 것을 좀 보실 수가 있습니다.
그리고 신형 컨트리맨 모델의 또 디자인적인 장점이 이런 볼륨감인데, 디펜더라든, 디펜더에서 이렇게 트렁크로 이어지는 볼륨감이 굉장히 또 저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부분이거든요. 이렇게 이어지는 라인이. 그리고 레터링도 이렇게 금색으로 되어 있고요. 트렁크 수납 공간도 여유롭고 커버를 제끼면 조금 더 깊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트렁크 수납 공간을. 이번 달에 구매하시게 되면 이 쓰리도, 쓰리도어 풀 체인지 모델이랑 컨트리맨 풀체인지 모델 평생 엔진오일 제공, 무상 제공 프로모션이 걸려 있으니까요. 할인은 없지만 평생 엔진오일 이 무상 교환 프로모션 또 무시할 수 없거든요. 그래서 평생 엔진오일 무상 교환 프로모션 받고 싶으신 분들은 뭐 쓰리도어라든가 이 컨트리맨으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니면 할인 많이 받고 저 컨버터블 하셔도 괜찮고.